신약 계시록의 예언과 성취. 신약 계시록이 예언된 지 약 이천 년이 되었고 오늘날 계시록의 예언이 이루어져 그 실상이 나타났습니다. 신약 시대에 사는 신앙인들은 신약이 이루어지면 그 이루어진 실체들과 계시 말씀을 믿어야 구원받게 됩니다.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본 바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. 전통교회의 목자들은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? 가감한 자들은 다 이단입니다. 나라의 본자손인 개신교와 천주교는 하나같이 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. 해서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. 이 말은 제 말이 아니요 신약 계시록의 말씀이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. 하니 심판 때는 이들이 어찌 될 것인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사실이 이러함에도 개신교와 천주교는 아무 염려도 하지 않고 옛날 예수님 초림 때와 같이 또 자기 소속이 아닌 자들에게 이단이라며 핍박하고 저주하고 있습니다. 하나 신천지는 계시록의 예언과 그 실체들까지도 통달합니다. 그러함에도 계시록을 가감한 개신교와 천주교가 신천지에게 이단이라며 핍박하였습니다. 해서 신천지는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인지 확인하기 위해 대중 앞에서 성경을 기준으로 공개시험을 치자고 수차 제의하였습니다. 하나 개신교와 천주교의 목자들 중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. 이들은 거짓말쟁이이고 공갈 협박쟁이인 것 같습니다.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했으면 신천지가 이단인 증거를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. 자기 교인들이 진리의 말씀을 찾아 신천지로 간다 하여 신천지를 이단이라고 덮어씌우는 말은 맞지 않습니다. 누가 이단인지 성경으로 확인해 보십시오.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진다고 하셨습니다. 목자들은 성도들을 지옥으로 인도하는 소경 목자가 되지 말고 신약 계시록을 통달하여 천국으로 인도해야 합니다. 신천지에 와서 계시록의 예언의 참뜻과 그 실상까지 배워 가감하지 않고 통달한 자가 되고 천국에 들어갈 자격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 성취 때 계시록 칠 장 같이 창조되었습니다. 그리고 신천지는 진리로 이겼습니다. 신약 성경으로 확인해 보십시오.